자신감. 반대. 쏴요 형.
근데 이게 양반이야.
잘생겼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우영이랑 다르다.
아니 지각한 사람.
깔끔해.
수비 잘해. 수비 한번 본다.
우수미.
어 뭐야?
야, 레이업 해. 잘생기네.
어?
Oh my god.
나와 나와 나와.
재욱이 형.
샷. 슛이 좀 투박하잖아.
생긴 대로 가는 거야. 생긴 대로 가는 거야.
얼굴 다 너도 투박하잖아 슛이. 용근이 슛도 깔끔한 느낌 아니잖아.
재호 형 슛 쏜 거 본다.
아, 예, 이거 그냥 서 있어.
오 뭐야? NBA NBA. 웬바야마.
역시 194는 커.
역시 94.
쏘세요. 우리도 3점. 까비.
몇 발이야 몇 발이야?
꼭 저러다가 중요할 때 딩딩 먹고 튕기다. 또 백판 안 쓰다가. 반대 진원아. 잘생긴 애 줘야지.
박혜주.
존나 닮았네. 수염 생기네. 수염 있고. 수미 수미 수미.
요?
근데 코스염만 하면 맞겠다.
어?
<laughs> 코스염만 기르면 맞겠다.
김진원! 야, 최장 당해라.
와!
소환 소환.
이렇게
야, 왜 바로 안 쏴?
재욱이 주려고.
야, 잘생긴 애 벼 있다고! 반대! 잘생긴 애 벼 있잖아, 이 무식한 놈들아.
안 들려.
아니 현덕이도 이름을 잃었네 이제.
재욱이 알고 보면 이 악물고 무시하는 걸 수도 있어.
14초, 14초, 파울이잖아. 반대로 가, 현덕아. 안 줘도 반대로 가. Good. 잘 뺐어. 넣어야지. 아, 연약한 놈.
지훈이
Not yet.
야, 진원이 쪽에서 공격 좀 해봐.
저 무릎보대 좋은 거 없나? 저게 가격대 대비 저 외주 이렇게 브랜드 어디서?
나이스.
네, 뭐 브랜드
손 들어, 손, 손, 손.
저기 한 장에 10이었는데 14. 비싸네.
바모식이 그거 아니야?
저 좋다고 하던데.
바우어 뭐.
엄청 많이 쓰던데.
한다니까, 한다니까. 계속 한다니까.
예.
나이스. 야! 김지우! Good. 형, 진원이 쪽 가, 진원이.
뭐야?
와, 예.
야, 팔 팔지 안 아픈데?
오!
뭐야? 못 쏘는데 이건 돼.
그러니까 왼손으로 자기 오른손한테 패스를 그러니까 그 멋이 1골.
자, 잘생기네.
팔이 안 되니까 다리로.
걸어줘, 진원. 잘생기네. 들어갔어!
오, 또 들어왔어.
야! 까비, 까비. 그냥 서, 그냥 서.
어, 뭐야?
근데 슛폼이 진짜 이상해지겠다.
선생님 뒤로. 잘했어, 잘했어. 한번 죽이자, 한번 죽이자. 반대로, 그렇지. 답으로. 준비하시고, 쏘시고. 이만 잡았어.
와, 김진호.
한번 죽여, 죽여.
시간 많아. 이기고 있다. 시간 많다.
어, 선우형 나이스.
여기 왜 이렇게
어, 농구화가 화려해.
아, 집중해, 집중해, 정승우.
GG다 GG 이거.
야, 내
서비어 서브, 저희 서비어 서브.
진원아 반대로 가야지, 진원아 반대로. 아, 야, 왜 안 잡아, 서현도? 아, thank you, thank you. 공 잡았다.
재혁아 밑에 뒤에 뒤에 뒤에. 잘생기네. 보여줘 잘생기네. 야 아저씨. <laughs> 패스를 더블 터치가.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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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줘. 쏘세요. 와! 병원이 형 김진호 파울 불러줘. 아, 이렇게 별명이 많네요. 저도 김현중이세요. 쏘세요. 왜? 위에 맞았어, 위에. 오펜스 파울 아니야, 오펜스 파울. 다리 벌린 것 같은데, 슛 때. 해당당하면 돼요. 아, 그렇지. 가라! 야, 줘, 종근아, 줘! 그치, 그래. 잘했어. 어허, 신종 공격이야. 기독교 학교에서 농구하는 진원이 파울이지, 진원이 파울. 진원이 파울. 저는 옛날에 잘생겼었어요. 살쪄서.
8, 7,
6, 5, 4, 3. 야! 파울해, 파울해. 쏘세요, 형.
아, 짧아요.
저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시간 안 가.
올데드입니다, 올데드.
빨리 가 그냥.
빨리 돌려, 빨리 돌려 그냥. 떨어뜨려, 떨어뜨려.
슛을 못 쏴.
사인데 3, 2.
어우, 진원이?
재욱이 뭐야?
재욱이
말아 이제.
이제 하죠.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제 평균이랑 못 뛸 거야. 아니, 아, 종근이. 나 재혁이 얘기하는 줄.
8, 7, 6, 5, 4.
잘생기네, 잘생기네. 잘생겼다! 아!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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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뭐해?
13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9, 8, 선우 형 스틸! 쏘세요, 쏘세요!
4, 3, 2,
야, 새끼야! 아!